조기석 선수입니다. ASL 시즌 1에 빛냈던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입니다. 두 번째 ASL 본선 무대에 올라온 변현제. 지난 시즌엔 정말 아쉽게 이전 전패로 탈락을 했거든요. 자, 이번 시즌에 못 이룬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자, 시작하기 전에 이 무대에서 또 하나 둘 셋 화이팅을 외쳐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자신감 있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여기 서로를 믿고 힘차게 누구 화이팅 외쳐 뒤에서 분명히 따라서 해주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간절한 조기석 선수의 또 이제 활약을 응원해 주신 분이거든요. 이게 여성분이시고요.
여성분이셨네요.
ASL 시즌 결승에 올라가고 난 이후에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같이 자신감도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걸 끌어올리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천장을 바닥을 찍고 튀어오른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천장에 부딪혀서 내려온다라는 이야기도 반대로 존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선수들 중에서는 그 천장을 뚫고 또 다른 천장 위로 또 올라가는 이런 선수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예.
예를 들어 이영호 선수가 현재 행보가 그렇죠. 위로 올라갔었던 것이 자신의 한계다라고 생각하면 그 순간부터 떨어지기 마련이니까 그런 어떤 부분들을 극복할 수 있는 이번 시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예. 정말 좀 의외이기도 하죠. 4강 이후에 준우승, 결승까지 올라갔었던 조기석 선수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무너지리라는 생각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예선 탈락을 했었다는 그런 사실까지 조기석 선수를 응원하시던 분들은 정말 믿지 못하셨을 텐데, 자, 이번 시즌 부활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골드러시에서 조기석 선수가 온라인상에서 연습을 이제 경기를 했을 때 승률 자체는 53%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변현제 선수 같은 경우는 테란을 상대로 12승 7패 정도 하고 있습니다. 63% 정도 되는 승률을 가지고 있고 셔틀을 워낙 이제 화려하게 그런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셔틀을 중심으로 본진 안쪽을 흔들거나 혹은 센터 쪽에 자리를 잡으려고 나오는 테란의 병력을 잡아먹는 이런 식의 플레이. 그러니까 어제 김윤중 선수가 보여줬었던 플레이를 조금 더 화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선수가 또 변현제 선수가 아닐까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 테란전에 좀 자신감이 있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줬던 변현제 선수고요.
예. 그래서 이 조기석 선수가 과연 어떠한 빌드를 짜왔을까가 궁금한데 일단은 안전하게 갑니다.
네.
네.
예. 초반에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그런 선수 중에 하나거든요. 상대하는 선수가.
그렇죠. 이 변칙적인 플레이에 좀 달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 자, 그래서 조기석 선수가 하늘 선수를 또 이제 찾아서 연습에 좀 매진했던 이야기를 남겼어요.
네. 그나마도 이제 비슷한 선수를 찾은 게 이제 하늘 선수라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그 공격 패턴에 대한 대비를 하고 나왔다고 이야기를 남겼는데요. 가스 조절 중이죠.
네. 네. 보통 내기가 아니기 때문에 하늘 선수도 어쨌든 경기 운영상으로 본인의 독특한 이런 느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들을 살려서 연습을 해왔는데 과연 어떤 식의 성과가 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자, 정찰 SCV가 좀 떠나죠. 위쪽 들렸다가 좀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네.
여기는 게이트의 코어가 좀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는 팩토리.
예.
가스 조절 한 기로 가스 채취하고 있습니다.
2마린 더블 정도로 보이고요.
안쪽 들어와서 정찰까지 성공한 조기석 선수 SCV.
예.
네. 게이트에서 dragoon 하나 뽑고 그다음에 이제 아이고, 알에 붙었어요. 아, 알이
아, 예.
아래.
저게 좀 끈적한 게
그렇죠.
<laughs> 예.
있거든요.
이 접착력이 좋아가지고요.
예.
예.
돌다 보면 저기에서 빠지는 경우가 좀 나와요.
<laughs> 그렇죠.
네.
예.
아, 그렇죠.
안전한 확장을 일단은 생각을 했네요. 뭔가 이제 전진 건물이라든가 뭐 기습적인 전략 이런 것들도 염두에 안 둘 수가 없으니.
네.
예.
네.
네.
하지만 또 이 정찰 루트가 또 여러 방면이기 때문에 자, 아래쪽을 통해서 앞마당 확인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21렉 정도로 시작을 했던 그 변현제 선수이고, 자, 넥서스를 무조건 봐야 됩니다.
네.
SCV.
네, 로보틱스 올리고 있어요.
네.
자, 여기 끊어내기 위해서 dragoon 배치를 해놨고,
네.
아, 이거 답답하겠는데요?
예, 못 보게 계속 쫓아다니고 있어요.
예. dragoon을 많이 뽑고 확장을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확인을 하고 싶었는데 하필이면 또 이 probe에 걸리는 바람에 이 dragoon에게 신나게 두들겨 맞고 잠깐 빠졌었습니다.
네.
네.
앞마당까지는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들어가서 정찰로 확인. 본진 입구까지 들어가는 액션 취하고 있는데요.
네.
자, 일꾼 빠지는 것까지 봤죠?
본진 안쪽에 들어가서 추가 dragoon 있고 그리고 로보틱스는 저 위쪽에 지었거든요.
네.
네. 현재까지는 뭐 one drop 뽑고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돌린 다음에 바로 이제 앞마당 쪽으로 가서 넥서스를 건설을 하는 이런 빌드를 선택을 했고 초반에 압박마저 성공을 한다면 출발 자체는 프로토스가 좋은
예.
오.
거죠.
예.
컨트롤에 자신이 있어요.
예.
예.
와, 이게 확실히 좀 좋았는데요, dragoon 컨트롤이.
네. 여기서 먼저 들어가면서 한두 개씩 끊어내는 모습 지금 나오고, 자, 도합 3kill이네요.
네. 마린 끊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리버까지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체제를 구축을 해놓고 리버로 시간 끌면서 본인은 트리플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Starport 준비하고 있는 조기석 선수예요.
일단 셔틀을 워낙 이제 과감하고 많이 쓰는 이런 맵이다 보니까 starport를 일찍 올려서 레이스 하나 뽑아놓는 것이 결국 이제 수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왔죠.
예.
네. 자, 입구 dragoon 3개로 잡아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vulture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two fac 이후에 one star. 그러면서 앞마당 자원 채취 문제없이 하고 있죠.
예.
마인 매설 공사 진행 중입니다.
예.
조기석.
mine up을 먼저 해주고 또 조금은 그 dropship이 오기 전까지는 안전한 구역 쪽에 추가 확장을 계획하고 있고요.
네.
예.
지금 뭐 정찰을 통해서 추가 확장 기지를 가져가는 것까지 좀 확인한 조기석 선수거든요.
네. dragoon이 또 진을 치고 있을까봐 탱크까지 앞쪽에 vulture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살짝 나왔다가 들어가는 이런 모습인데, 일단은 건물, 생산 건물 하나씩 지어놓고 무조건 넥서스 위주로 확장을 하고 난 이후에 예, 그 이후에 힘을 쓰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변현제 선수가 여러 가지로 견제하기를 좋아하고 견제로 자신의 승기를 잡기 좋아하는 이런 선수이니만큼 조기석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비적으로 일단 수비에 신경 쓸 거다라는 것에 의표를 찔러서, 자, 셔틀 봤어요.
네.
예.
네, 바로 이제 확장 위주로 일단은 플레이하는 모습입니다.
맞죠?
그렇죠. 변현제 트리플 올리고요.
예. 예, 게다가 지금은 터렛 위주로 방어 타워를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탱크들이 지금 본진 쪽에 대부분 모여 있는데, 자, 일단 앞마당이죠.
네.
네.
셔틀에 병력 태워서 견제 준비하고 레이스가 나와서 지금 마중 나왔습니다.
네.
그래도 dragoon 한 개가 있어요.
네. 이럴 때 이제 zealot을 데리고 오면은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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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Mine! Mine!
와, 야, <laughs> 와, 오늘 움직임 좋은데요?
야! 야! 와!
예.
변현제?
네.
우와!
와.
거의 지금은 이 마인이 한 마지막에는 1cm 전진했어요.
네.
와, 근데 태웠습니다. 터지지 않았어요.
네.
예, 게다가 레이스를 통해서 저 셔틀을 바로 잡아내는 것을 노렸을 텐데 dragoon이 또 체력을 엄청 많이 빼주게 되면서 감히 따라갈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렸고요.
네.
네.
자, 속업.
속업도 한 상태에서 계속 이제 이 셔틀은 어찌됐든 안 잡히는 게 중요한 거니까, 예, 그러는 가운데 추가적으로 지금은 예, 멀티하는 게 성공하는 게 좋은 거니까, 자,
오. 네.
네.
그러면서 vulture 두 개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네, vulture가 저 지역을 두드린다라는 사실도 지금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수비 병력이 예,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지역은 아예 병력이 못 넘어오게끔 assimilator를 완전히 파괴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결국 이제 이 셔틀이 견제가 목적이라기보다도 일단은 이 확장 기지를 안전하게 돌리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이런 그 측면을 생각을 했을 때 안전하게 운행을 해가면서 지금은 셔틀을 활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상대가 셔틀만 활용을 하고 그다음에 빠르게 트리플을 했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하면은 뭐 테란 입장에서는 조금 더 이제 과감하게 전진을 해볼까 아니면은 자신도 확장을 빨리 해볼까, 이 두 가지 고민에 빠질 수 있거든요. 예, 그 중에서 어떤 판단을 내리게 될지 궁금합니다.
네.
예, 일단 저 3시 위쪽 assimilator 하나만 붙여놓더라도 vulture는 오지 못하니까 예, 그 지역을 빠르게 제거해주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예.
저 레이스의 역할은 암살자의 역할이었거든요. 첫 번째 셔틀 속업이 안 돼서 왔을 때 곧바로 잡아내게 된다면은 정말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observer를 잡는 데에 동원이 됐습니다.
네, 이제는 two 셔틀.
네. 네, two 셔틀에다가 완전히 만약에 테란이 뭔가 그 자신의 트리플을 보면서 빠르게 뭔가 타이밍을 잡는다면 two 셔틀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가 나가지 못하게 본진 안쪽으로 끌어들이는 효과도 있을 것 같고요. 마인 제거까지 꼼꼼하게 지금 현재까지는 굉장히 꼼꼼하고 안전하게 변현제 선수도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맞춰서 조기석 선수도 절대 견제 안 당하기 위한 방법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고요.
예.
게다가 two 셔틀, 생각보다 강력한 그런 drop이 또 될 수도 있는 것이라서 여기저기 turret 도배 해놓고 이제 추가 확장, 저 중앙 쪽에 있는 저 미네랄 확장 쪽을 노려야 되겠죠.
네.
네. 기본 병력 자체는 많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셔틀 위주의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하지만 dropship, one dropship으로 뭔가 어디 한 군데 견제하려고 그러면은 셔틀이 공격 중이 아니라면은 득달같이 달려와서 수비가 될 가능성이 있어서 예, 셔틀이 움직일 때, dropship이 움직일 때는 조금 더 다수의 dropship이라든가 혹은 wraith까지 한꺼번에 움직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긴 하거든요.
네. dropship 한 개 지금 날리고 있고, 자, 여기는 셔틀 두 개입니다.
네.
근처 병력 배치가 좀 돼 있거든요.
네. 네.
dragoon도 전진. 자, vulture 세 기.
예.
거기에 dropship 하나.
자, 스캔을 통해서 지금 중앙 쪽을 한번 정찰해 봤고요.
네.
네, one 탱크에다 vulture 두 기.
셔틀이 공격 중이 아니었었던 데다가 dragoon이
어우.
예.
3dragoon이 지금은 있는 상황이었어서 지금 시간 충분히 끌고 있습니다.
네.
예.
셔틀이 올 때까지.
여기서 견제 피해는 받지 않았습니다.
네, 이때 이제 바깥쪽에 자리를 잡아야 되는 것이 맞는 거죠.
예.
조기석 선수가 추가 확장을 할 거라면은.
예. 또 이런 뭐 골드러시가 위협적인 게 바로 저 여러 대의 그 dropship의 병력을 태워서 내린 이후에 바로 이 건너편에 있는 그 추가 vulture라던가 뭐 이런 그 병력들을 태워오게 되고 그 병력들이 쌓였을 때 정말 무섭게 되는 건데 이미 대비 자체가 되어 있다 보니까 dropship 한 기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네.
예, 게다가 8게이트를 일찍 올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two 셔틀까지 있고 그다음에 zealot이 어느 정도 구비가 된 다음에 발업까지 된다면은 충분히 위협적인 병력이 될 수 있어요.
타이밍이었었죠.
테란 입장에서는.
네.
예.
자, 언덕 위쪽에 있는 탱크 끌어먹고,
야, 네, 테란이
생각보다 예, two 셔틀이 자, reaver까지
자, 들어갑니다. 빈틈, 빈틈.
이제 5팩이거든요.
있죠. Two
아, 큰일
와, 여기 빈틈
reaver.
났는데요.
있어요. wraith 하나 좀 있긴 한데.
네, 여기 네, dragoon이 없다라는 것이 뭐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지금 바로 셔틀 때려요. 셔틀 때리거나 reaver 때려야죠.
어우. 자, 불발.
네.
예. 자, 위쪽에 있는 셔틀 타고 탈출하겠죠.
네.
네.
여기서 태워서 자, 아래쪽으로 끌고.
아, 아래. 예, 셔틀 가지고 분신술을 썼어요.
오, 그렇죠.
아래쪽으로. 예, 어그로 끌고 그다음에 위로 지금은 올라갔습니다.
어우, 여기.
탈출했어요, 셔틀이.
예. 자, 살립니다. 뒤로 쫓고 있죠.
네.
자, 속업된 셔틀. 자, 빠르게 빠져나가는 상황이고요.
예, dragoon하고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진짜 미친 듯이 뛰어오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우회전.
네.
예. 여기서 바로 우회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 내리고, 자, 터지긴 했어요.
네.
dragoon이 살짝 늦었습니다.
네.
그래도 reaver 두 개 살렸고,
요 셔틀이 또 있으니까 아까 그 예, 어그로 끌었었던 셔틀이 또 있고요.
예.
네. 그러면서 한 개지 보내고 있고, 추가 게이트를 더 늘리고 있습니다.
네. 11게이트 정도 지금은 됩니다.
네.
예.
뭐 리버를 사용했다는 것 제외하고는 거의 뭐 사파가 아닌 정파의 길을 가고 있는 변현제 선수인데요. 자, 이게 또 평소에 자주 떤다라고 하는데 지금 셔틀 플레이라던가 이 dragoon 움직임 자체가 지금 매우 훌륭한 걸 봐서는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물량도 지금은 뭐 8게이트에서 이제 11게이트까지 늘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셔틀 있겠다, 발업된 zealot 있으면은 팩토리 숫자가 지금은 부족하고 업그레이드를 기다리고 있는 테란을 상대로 병력을 바꿔주는데
예.
네.
좋은 전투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네.
리버 뒤에서 탱크 시즈 모드하고 대기 중이거든요.
네, 여기 터렛 부수고 여기서 여기 아래쪽 건물 탱크의 사거리가 안 닿는 부분에서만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해줘도 테란 입장에서는 수비 라인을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골치 아프게 되는 거죠.
오. 예. 리버로 뭐 뭔가 한 번에 대박을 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짜증나게 하고 있어요, 상대를.
그렇죠.
네.
예.
요런 것들을 참아가면서 팩토리 꾸준하게 늘리고 업그레이드 찍어야 되는 요런 그 테란의 시간을 어찌됐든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 변현제 선수 같은 경우는 zealot 조금 더 추가를 해가면서 여차하면은 상대방의 어떤 그 수비 구도 혹은 한 발 더 아래쪽으로 수비 라인을 내리면은 충분히 이제 싸워줄 만한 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멀티 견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조기석 선수가 하나도 성공하지 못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량을 순조롭게 생산하는 데는 아무
예.
예.
문제가 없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 인구수 차이가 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6시 쪽으로 일꾼 하나 보내고 있는 변현제 선수예요.
예.
네.
원팩 더블. 자.
한 번 더 갑니다.
예.
자, 근처로 좀 내리면서
네.
리버가 자, 탱크 점사.
자, 리버 두 개예요. Two reaver.
네.
오.
리버도 잘 떨어졌는데 마인!
마인. 아우.
예.
우와, 아, 한긴 잡혔고요.
네.
자, 마인 데미지가 좀 들어갔고 거기다가 군데군데 시즈 탱크가 있습니다.
예, 참고 버텨야 된다라는 생각을
아, 위에.
야!
자, 준비 다 해놓고
위에 하나 더 지어놓은 터렛 아주 좋았네요.
예.
그러면서 셔틀 파괴.
예, 참고 견뎌야 된다라는 생각을 계속 지금은 조기석 선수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미네랄 확장 기지가 뭐 뚫리면서 탱크를 다수 잃었다거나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꾸준하게 200 채울 생각하고 한 2업 타이밍에 역시 전통적인 방식으로 dropship 날리면서 공격을 했을 때 프로토스가 이제 병력 싸움을 왕창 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 가능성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병력이 회전이 되지 않게끔만 하면은 네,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예.
네.
같습니다.
예. 초반 그 상대방의 그 무서운 빌드를 의식해서인지 좀 안전한 식으로 확장을 좀 barrack 더블이 아닌 원팩 더블에 팩토리 늘리고 starport까지 늘린 상태에서 레이스까지 뽑고 또 시간이 흐른 이후에 미네랄 확장, 보통의 테란보다는 조금은 늦게 추가 확장을 가져왔거든요.
네.
하지만 이 프로토스는 견제를 최대한 해줄 수 있을 만큼 하면서 추가 확장 두 개를 빠르게 가져가다 보니까 인구수의 그 차이 자체가 4, 50 정도가 계속 유지가 됐었어요.
예.
네, 업그레이드 기다리면서 뭔가 회전하는 전투가 되면은 프로토스가 자원을 워낙 잘 먹고 있는 상태에서 게이트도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회전하는 전투에서는 프로토스가 지속적으로 다수의 병력을 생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일업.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한번 꽝 부딪혀서 상대방의 병력 잡아먹고 잔여 탱크 병력과 그다음에 이제 추후에 생산되는 병력으로 상대방의 본진 안쪽으로 가서 게이트 지역을 게이트에서 나오는 유닛이 나오자마자 잡히는 그런 구도만 만들어내면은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네. 1, 2업 센터 쪽으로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조기석 선수는. 예.
예. 저 테란이 미네랄 확장을 가져갈 즈음이 한번 프로토스가 쏟아 부어볼 만한 그런 인구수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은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프로토스의 200이 찬 이후에 자원은 계속 생기고 계속 지금 쌓여만 가고 테란은 200을 따라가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테란의 그 200 병력 엄청 무섭지 않습니까?
네.
네, 팩토리 숫자보다 게이트 숫자가 훨씬 더 많았을 때 그 시점에서 뭔가 바꿔주는 전투를 셔틀 위주로 한번 하고 그 이후에 arbiter 띄우면서 뭐 high templar 추가 뭐 이런 식의 어떤 전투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먹을 만큼 먹었기 때문에 게이트 최대한 확보해놓고 high templar도 추가가 된 상태에서 arbiter까지 활용한 전투를 지금은 해보겠다. 네, 이런 생각을 변현제 선수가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200대 198입니다, 인구수.
네.
예.
인구 차이가 50 이상 났었는데 그거를 다 메우고
예.
네.
203 준비하고 있어요.
회전력에서는 프로토스가 좀 더 앞설 수 있는 자원량이지만 마법이 아직 부족하거든요.
예. 시즈 모드 먼저 하고
네. 자, 여기에서 high templar.
Templar vessel까지 보유 중입니다.
예.
네.
자, vulture의 숫자가 지금 많이 보이지 않고요.
그렇죠. 3개.
네, 추가적으로 지금은 내려오는데 탱크가 워낙 대각선으로 안전하게 지금은 주저앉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기에서 뒤에 있는 탱크 한 네다섯 기 정도 접어가지고 한 발 더 앞서서 나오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지금 뒤에서 빙글빙글빙글 도는 병력들이 조금 있거든요.
예. 예.
예, 저거까지 지금 한꺼번에 같이 나와서 병력이 계속 돌았었어요. 예, 그래서 같이 나와갖고 조금 더 확장 위주로 견제해 가면서 상대방이 게이트웨이가 한 구역에 몰려져 있습니다. 거기를 딱 잡아버릴 수
예.
예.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은 좋은 거죠.
예. 자원에서 앞서고 있던 것을 전혀 지금 활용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저 프로토스의 저 미네랄 확장 쪽까지 탱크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은 지상으로 이제 걸어나갈 공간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센터 쪽으로 잡아요.
12시에 지금 게이트웨이가 잔뜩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
넥서스 깨집니다.
네. 자원 뭐 이거는 지금 어쨌든 넥서스가 많기 때문에 넥서스 깨지는 건 어쩔 수 없고 넥서스를 깨느라고 시간 낭비하는 동안에 다른 지역 쪽에다가 혹은 본진 쪽에다가 리콜을 성공을 시켜서 테란이 지금 수비 동선은 굉장히 멀거든요.
예.
예, 게다가 vulture들이
네.
어우, 여기 마인 하나, 마인 둘.
여기저기 막 낑겨 있죠.
네.
자, 마인 제거하면서 지금 치고 들어가는데요.
네.
아!
자, 여기서 Arbiter 리콜 통해서
예. 뭔가 이제 난장판 같은 이런 분위기였죠.
예.
예, vulture들이 아래쪽으로 다수 몰려져 있었고 아마 병력이 입구 쪽에서 못 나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자, 일단은 뭐 본진 쪽에 들어온 리콜은 빠르게 제거를 걷어냈습니다.
예.
지금 조기석 선수가.
네.
예, 생각보다 이 병력 자체도 많지 않았죠. 아까 그 vulture들이 많이 보이지 않았을 때, vulture들이 거의 뭐 앞마당 부분에 잔뜩 쌓여있을 때를 노려서 탱크를 좀 줄여줬어야 되는데, 완전히 지금 봉인이 돼버렸거든요.
그렇죠.
네.
좀 막혔어요.
네.
자리 잡았습니다.
네, 자리 잡고 이 구역만 병목 구간만 자리를 잡고 있어도 나머지 지역의 확장기지는 돌아가면서 지금은 dropship을 활용을 하거나 지상병력을 활용하거나 이러면서 깰 생각을 하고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에서 게이트웨이가 다수 늘어났다거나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병력을 아래 위로 싸먹는 구도는 현재까지는 안 나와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stasis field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지상병력으로 한번 밀고 나가는 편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예, 지상군들이 좀 기가 많이 죽어 있습니다. 셔틀을 활용했던 것처럼 그런 저돌적인 그런 움직임, 병력 교환, 자원을 어떻게 소모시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일방적으로 병력들이 끊기게 되고 오히려 테란이 더 자원이 넘쳐버리는 상황까지 지금
그렇죠.
네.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콜을 한 번 더 시도하기 위해서 아비터가 뒤쪽으로 돌아가는 이런 상황인데 떨어졌을 때는 뭐 심대한 타격, 상대방의 어쨌든 그 상대방의 병력들이 바깥쪽으로 더 못 나오는 이런 정도의 타격을 줘야 되거든요.
마인 제거하면서 나가는 게 쉽지 않은데요.
네.
저 위쪽으로 좀 우선 갑니다.
네.
자, 탱크만 있거든요.
네.
뒤에 드론들 하나씩 점사.
네, 넥서스는 깨지기는 했습니다만은 여기는 병력이 프로토스 병력이 빨리 당도할 수 있는 여기 남아 있네요.
예.
이 당도할 수 있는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저기에 자리를 잡지 못하게 dragoon에서 zealot까지 계속 이제 병력을 붙여서 지속적인 바꿔주는 전투 이런 거에서 좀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12시 쪽에 게이트웨이라도 지어 있었더라면 지금 200병력을 모아서 거의 탱크밖에 없었던 이 지역을 한 번에 화끈하게 좀 밀어버렸을 텐데 그런 준비 자체가 안 되어 있고 이 병력 수가 비슷한 상태에서 업이 잘 된 테란의 병력들이 한 군데에 모이게 된다면 또 이 엄청난 화력을 보여줍니다.
네. 그렇죠. 1업된 병력, 추가 병력이 당도하죠.
네.
더 이상 밀어붙이지 못하고 뒤쪽으로 병력 빼고 있습니다. 변현제.
예, 뒤쪽에 이 센터 쪽을 바라보고 있는 두 군데 중립 확장을 먹었고 그리고 프로토스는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를 먹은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자원줄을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이 지역에도 게이트웨이가 확보가 되고 결국 이제 꾸준하게 소모전을 유도한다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변현제 선수도 분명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병력이 센터 쪽에서 탱크만 외롭게 있는 이런 상황이 역시 만들어지면 안 돼요.
예.
이건 리콜에 대한 부담 때문에 뭐 수비 병력이 좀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자 여기까지 온 거 넥서스 두 개는 터졌습니다만은 다른
오. 네.
예.
곳의 넥서스가 아직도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이 vulture의 모습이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제대로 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탱크만 있던 조이기 병력은 좀 정리가 됐고요.
네.
여기.
또 마인도 밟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벽 뒤에 탱크도 지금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다크, 아니면 스캔이 있고 이게 vulture. 견제 들어온 병력이 있는데 하나씩 끊어 잡아주고 이번엔 좀 아칸까지 합류합니다.
네, 가장 위협적인 쪽에 있었던 탱크 병력이 좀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게릴라 병력으로 테란 멀티 하나씩 끊어내면서 본인의 12시 확장 기지를 지키고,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테란의 미네랄 확장 기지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견제할 수 있는 수준의 지역의 멀티거든요. 네, 그 지역 쪽을 차분히 이제 끊어내는 이런 전투를 하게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소수의 병력이 좀 들어가서 센터 쪽 확장을 들게 만들었죠.
네. 그리고 본진 앞마당 자원 떨어졌기 때문에 저런 중립 멀티도 당연히 지키는 것이 필요하고, 자원을 6시 쪽 중립 확장기지 그리고 이제 12시 쪽에 있는 다른 쪽 스타팅 모두 다 가져가는 상태에서 지금은 변현제 선수가 계속해서 유닛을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확장기지는 지금 빠르게 이제 이동을 해서 다른 쪽 스타팅 포인트에 있는 확장기지는 좀 끌어낼 필요가 있어요.
네.
여기를 지키는 것이
네.
예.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이 확장을 깨야 돼요.
예.
지금 조기석 선수는.
예. 이게 어느 시점부터 오히려 이 변현제 선수가 다시 한번 또 이 좋은 모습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이상하게도 이 조기석 선수의 병력들이 제대로 된 그 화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예, 조여놓고 있던 병력의 숫자도 많지 않았었고, 이 지역 공략도 소수 다크 때문에 계속 실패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저 7시 쪽 그 가스 확장에 쳐들어왔던 병력들은 진짜 조금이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정도 병력은 재빠르게 제압을 하고 바로 command center를 내려서 자원 채취를 다시 시도를 했어야 되는데,
네, 리콜하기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예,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멀티 지역 쪽을 흔들어도 되고 뭐 본진 깊숙하게 넣어도 수비의 동선 자체가 지금 센터 쪽으로 치중돼 있는 테란의 상황이라 얼마든지 곤란하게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리콜. 네.
그리고 12시 확장 기지를 견제하러 갔었던 소수의 dropship 병력 같은 경우는 이득을 못 보는 상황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렇죠. 네. 확장기지 쪽으로 리콜.
네.
자원줄에 약간의 그 스크래치를 내는 데까지 성공을 했어요.
네. 그리고 센터 쪽으로 성큼 다가서면서 프로토스는 또 선택을 할 수 있죠. 저 미네랄 확장기지 쪽으로 힘을 줄 수 있고, 안 그러면은 또다시 이제 리콜을 활용을 해서 자원줄을 상대방의 요 지역에는 vulture로 견제를 해주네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본진 안쪽으로 리콜을 집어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자, 위로 병력 보내면서 그래 자원 채취 안 되게 소소한
네.
예.
거기다 뭐 탱크까지 보내면서 완전히 무너뜨릴 준비하고 있네요.
네, 결국 여기를 빼서 먹어야 돼요.
예.
테란이 여기도 먹고 그 옆쪽에 있는 앞마당까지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12시 확장기지 파괴됩니다.
네.
예.
자, 병력 들어가면서 점거까지는 마친 상황이고, 자, 그걸 어떻게 좀 해보려고 소수 병력을 좀 보내고 있는데, 자, 탱크라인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뒤에다 리콜했어요. 네. 네, 여기 지금 vulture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뒤쪽에다가 병력 리콜해갖고 예, 탱크가 더 올라오는 것을 조금은 막았죠.
예.
예.
아, zealot들이 탱크를 또 잡기에 또 좀 점점 힘이 빠지는 게 업그레이드가 <laughs> 워낙 또 잘 돼 있다 보니까 화력도 굉장하고 잘 잡히지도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렇죠.
탱크들이.
현재 지금 3위업이 되어 있는 메카닉 병력들이죠.
네. 거기에 이제 더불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쪽 확장기지 그리고 요것과 자신의 앞마당 사이에 있는 확장기지까지 테란이 먹어버리게 되면은 업그레이드도 업그레이드인데 이후에 물량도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좀 계속 가서 부딪혀서 깨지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다 확실한 공격이 12시 쪽을 상대방이 신경 쓸 수밖에 없을 때 조금 더 보다 확실한 공격이 시도가 됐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그러면은 12시 쪽으로 병력을 치중해서 그 앞에 있는 미네랄 확장기지를 완전히 밀어버리든가요.
네. 자, 우선은 12시 쪽에 있는 확장기지는 파괴가 됐고 거의 조기석 선수가 그쪽 라인을 좀 확보했습니다.
네. 네.
예, 어떻게든 200을 여러 차례 지금 모으고 있는 그 변현제 선수였지만 테란의 그 병력을 거의 뭐 깎아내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또 계속 그 자신의 병력들만 잡히고 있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탱크 숫자가 좀 많아가지고요.
예, 아래 위쪽으로 양쪽으로 지금은 탱크가 달려들 수 있는 이런 구도였습니다.
네, 병력 지금 들어갔다가 그냥 잡아먹혔지요.
네. 네, 좀 전에 아까 그 중립 확장기지 쪽 10시 방향, 10시 방향 쪽에 중립 확장기지 쪽으로 리콜을 해서 한번 병력이 소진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예, 그런 거보다도 오히려 미네랄 확장기지 쪽에다가 신경을 쓰면서 자신의 12시 확장을 안전하게 지키는 그런 구도를 마련하는 편이 오히려 더 어땠을까 하는 결과론적인 생각이 들 정도로 요 지점을 테란이 딱 자리를 잡으면서 결국 12시 멀티가 깨졌잖아요.
네.
12시 멀티가 깨지게 되면 결국 그것도 나중에 테란이 먹을 수 있는 지역이 된다라는 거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좋은 몫을 놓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200 병력을 모았을 때 그 200 병력을 활용하는 능력이 오늘 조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변현제 선수.
네.
몇 번을 모았던 그 200이었었는데 그 200 병력, 그러니까 병력 차이가 많이 났을 때는 그 병력을 사용하지 않고 자원이 이제 너무 많이 남아버리는 그런 유리함을 그냥 내줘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졌었고, 그 이후에도 자꾸만 이런저런 게릴라 전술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만 이게 다 막혀버리고
네. 어우. 그렇죠.
예.
있어요.
지금 dragoon 위주거든요.
병력 조합이 깨져 있는 데다가 살짝 이제 dragoon이 뒤로 빠지게 되면 이쪽 넥서스는 또 터지거든요. 그 와중에 테란의 멀티 하나는 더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네. 그렇죠. 자, 병력 구성에서 지금 밀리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자, 변현제 선수. 자, dragoon에 뭐 zealot까지 지금 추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센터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인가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마인 제거해주고, 하지만 지금 위쪽 12쪽에 있는 테란 병력이 상당하거든요.
네, 그리고 임무를
예.
내려옵니다.
완수한 병력들이 지금 또 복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의 어떤 병력 구성으로는 큰 효과 보기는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예. 그렇죠.
예.
듭니다.
병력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네.
게다가 이 다수의 확장을 가지고 있는 그 테란이고 프로토스가 먹는 것이 GG.
예. 취재!
예.
자, 이번 대결 조기석 선수가